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를 극찬하는 독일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 오 화에서 팔 화에 열광하는 독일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 폭싹 속았수다 오 화에서 팔 화가 올라오며 평점이 짜기로 소문난 아이엠디비 평점이 계속해서 상승해서 어제 구 점 삼 점의 평점에서 오늘 구 점 사 점으로 평점이 또 높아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독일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사랑, 회복력, 시간의 흐름의 본질을 포착한 아름답게 만들어진 드라마입니다. 제주도의 숨막힐 듯한 자연을 배경으로 이 이야기는 애순과 관식이 육십 년 동안 인생의 도전을 헤쳐나가는 모습을 따라갑니다. 이 드라마는 로맨스, 일상, 멜로를 자연스럽게 섞어서 깊이 있고 몰입감 있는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아이유와 박보검의 뛰어난 연기입니다. 그들의 케미는 자연스럽고 진심이 담겨있고 두 캐릭터 사이에 모든 순간이 진짜처럼 느껴집니다. 아이유는 애순에게 따뜻함과 깊이를 더하는 반면 박보검은 과묵한 관식을 연기하며 감동적이고 고무적인 연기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여정은 에피소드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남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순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이 드라마는 걸작입니다. 촬영은 제주도의 풍경을 아름답게 포착하여 이야기의 감정적 무게를 더합니다. 배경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캐릭터의 분위기와 감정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폭싹 속았수다는 오랫도록 기억에 남는 감동적인 시리즈입니다. 단순한 러브스토리가 아니라 삶, 인내, 일상의 순간에서 발견되는 아름다움에 대한 성찰입니다. 놀라운 영상과 진심 어린 스토리텔링이 있는 캐릭터 중심 드라마를 즐긴다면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아이엠디비 평점 구 점 사 점으로 전세계 팬들로부터 엄청난 고평점을 받으며 독일 시청자들에게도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 오 화에서 팔 화에 열광하는 독일 시청자 반응입니다. 확실히 K드라마는 볼 때마다 새롭고 독특한 스토리로 항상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확실히 다른 한국 드라마들 사이에서 매우 높은 기준을 설정했습니다. 이 스토리는 에피소드마다 여러분을 얽매이게 할 엄청난 감정적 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적 문화적 성장은 모녀 방정식에서의 투쟁과 함께 보여졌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할 수 있는지가 이 드라마에서 아름답게 묘사됩니다. 요즘 티비 드라마나 영화 중에서 이 드라마처럼 스토리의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모든 배우들이 훌륭하고 주인공들은 에미상을 받을 만합니다. 한번 봅시다.
정말 가슴 아프게 아름다운 쇼입니다. 조용히 다가와서 진심을 담아 당신을 따뜻하게 해주고 가장 예상치 못할 때 당신의 영혼을 쿵쾅 무너뜨리는 쇼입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순간을 사랑했습니다. 배우들은 너무나 진짜 같아서 아픕니다. 그들은 그저 역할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체가 역할입니다. 모든 감정이 생생하고 진짜이며 마음에서 직접 느껴집니다. 주연 여배우는 그녀가 얼마나 훌륭한지에 아직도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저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살아냅니다. 영상은 절대적으로 놀랍습니다. 모든 프레임이 너무나 미학적으로 진짜 같아서 그저 드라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세상에 발을 들여놓은 것 같습니다. 스토리 자체는 아름답게 슬프고 때로는 예상치 못하게 웃기고 항상 매력적이며 귤 자체와 매우 비슷하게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맛을 남깁니다. 관식 어머니라는 캐릭터가 정말 재밌어요. 며느리로서 시어머니에게 겪은 슬픔이 가득해요. 시어머니로서 며느리를 대하는 행동과 말은 원하던 대우와 많이 달라요. 사회 구조의 모순을 정말 잘 보여주는 캐릭터 같아요. 누구나 구조를 깨고 싶어 하지만 아무도 자유롭지 못해요. 그 당시 며느리들은 모두 피해자였어요. 어머니를 둔 모든 며느리들에게 이 드라마를 추천하고 싶어요. 플러스 제주도의 화려하고 아름다운 풍경도 감정적으로 충족되었어요. 꼭 봐야 해요. 제작진에게 찬사를 보내요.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로 꼽힐만 해요. 주연부터 조연까지 출연진의 훌륭한 연기, 스토리라인이 완벽하게 쓰여졌고 마음을 울릴 테니 티슈를 준비하세요. 이 시리즈는 효과적으로 실행된 플래시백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모든 에피소드가 당신을 만족시키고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저는 보통 리뷰를 올리지 않지만 이 에피소드는 확실히 올릴만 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에 완전히 경외감을 느낍니다. 이 K드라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말 건전한 시청이고 각 에피소드가 제 마음을 울리고 울게 만듭니다. 저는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을 좋아하고 모든 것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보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각 에피소드는 웃음과 눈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전문적으로 제작되었으며 각 에피소드는 재치있고 매력적입니다. 스토리라인은 진짜이며 예민함과 뉘앙스로 실제 문제를 다룹니다. 캐스트는 대단해요. 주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가 돋보입니다. 각 캐릭터는 다차원적이고 결점이 있으며 공감할 수 있어 쉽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 K드라마는 훌륭합니다.
정말 이 드라마를 즐기고 있어요. 배우진이 훌륭해요. 가슴 아픈 장면도 있고 가벼운 장면도 있어요. 딸이 부모님에게 다가가는 방식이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런 기복을 겪는 동안 부모의 진정한 사랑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젊은 시절과 나이든 시절의 부모를 연기하는 배우들의 케미가 대단해요. 볼만한 드라마예요. 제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와우, 정말 대단한 드라마네요. 매 회차를 보면서 왜 울고 있을까요? 너무 좋아요. 주인공들의 연기, 와우, 명품입니다. 연기한 모든 사람들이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어요. 이 드라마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에 너무 중독됐어요. 몇 년 동안 드라마를 보지 않았거든요. 이 드라마는 육에서 칠 년 전에 옛날에 위안 드라마 같았어요. 캐스팅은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어요. 그들은 역할을 잘 해냈어요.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정말로 보검의 연기는 정말 좋았어요. 아이유도 왜 아니겠어요. 최고의 케미가 탄생했어요. 이 시리즈는 우리 부모님이 우리의 행복을 위해 얼마나 멀리까지 갈 수 있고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바라는지 보여주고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웠습니다. 너무 많이 웃고 울었고 문자 그대로 하늘에 계신 아빠가 그리워졌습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다. 배우들도 다 좋고 배경도 좋고 스토리도 좋아서 울기도 했지만 동시에 행복했다. 작가님과 감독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이다. 기립박수를 보냅니다. 모든 에피소드를 볼 때마다 눈물을 안 흘린 적이 없습니다. 이게 역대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믿어주세요. 처음부터 온갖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독일 시청자들도 이 드라마에 엄청나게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나오는 플리스 패트롤 순위가 궁금하게 만드는 반응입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는 서서히 순위를 올리며 계속해서 인기를 끌어올릴 것으로 예측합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